감동을 드리는 감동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희 이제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서 또 1000명 사랑 나눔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여기 오프라인 매장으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좀 많이 바쁜 관계상 주말에만 저희가 오픈을 하고 있어요. 미리 연락 주시고 약속 잡아서 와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개 시작해 볼게요. 문의 번호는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여기 보이는 화분, 네, 이 아이 제가 감동맘의 다육 일기에서 소개를 했던 화분이에요. 핑크 프리티라는 아이를 요렇게 한가득 심어봤어요. 아, 요렇게 밥이 가득 차니까 정말 이쁘네요. 그죠? 여기 아이 한 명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짜자잔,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29번이고요. 더 아이가 오늘 이렇게 나와줬어요. 오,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인사를 또 하고 있어요. 이쁘게 화분에 요염한 자세로 또 앉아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이 아이 35,000원에 드려볼까 하는데요. 제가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길이를 잴게요. 둥근 형태인데 센치는 18.5cm 나옵니다. 18.5cm. 그리고 세로는 9cm에서 9.5cm 나오네요. 이런 화분이 있습니다. 네. 다음 30번입니다. 남자아이예요. 남자아이. 이번에는 <laughs> 남자아이도 이렇게 앉아있죠. 네, 이런 형태의 화분. 이 아이도 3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쑥쑥쑥쑥 30번까지 지나서 이렇게 큰 사이즈도 있어요. 큰 사이즈 원하면 29번에 큰 사이즈를 원하면 요 화분, 요 아이는 45,000원이거든요. 제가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한 20 이렇게 해봐야 되겠네요. 네, 22cm 정도 나오네요. 22cm. 그리고 세로는 11cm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네, 큰 아이죠. 네, 남자아이고 금액은 요 아이는 40,000원이네요. 저 아이보다 조금 더 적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한번 잴게요. 21.5cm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는 10cm에서 10.5cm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짜자잔 31번이에요. 31번이고 저는요 토우 인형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하시는 분들 요 화분 주문 주시면 돼요. 31번이고요. 토우가 없어졌어요. 정말. 아, 토우 아이가 삐껴서 지금 네, <laughs> 더 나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네, 19.5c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는 네, 10.5cm 나오네요. 네, 이 화분 또 있으니까 네, 번호 주문 주시면 됩니다. 다음 32번입니다. 네, 숲화분이죠. 요 아이 개당 28,000원입니다. 센치 잴게요. 9.5cm 나옵니다. 네, 세로도 9.5cm 나옵니다. 네, 이 화분 32번이고요. 옆쪽, 반대쪽, 안쪽 이렇게. 다음 33번입니다. 33번. 이렇게 양쪽으로 나비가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는 큰 나무가 있고 꽃이 있고 반대쪽에도 여기 나비가 있네요. 네, 이런 화분이에요. 33번 안쪽. 네, 34번입니다. 34번은 네, 금액 50,000원입니다. 여기 아이가 노래 부르고 <laughs> 있는 화분. 이 화분도 숲 화분이죠. 네. 약간 기둥이에요. 원기둥 형태 안쪽 이렇게 도톰하게 되어 있어요. 네. 요 한 아이 센치 재볼게요. 가로가 10cm 정도 나온다고 돼 있네요. 10cm, 세로가 12cm인 화분입니다. 34번의 금액은 50,000원입니다. 이렇게. 다음 35번입니다. 35번도 이렇게. 네, 기둥 형태 여자 뒷모습인 것 같아요. 나비하고 같이 네, 뭔가 이야기를 나누. 네, 36번입니다. 36번 요 화분인데요. 일단 요 화분은 저희가 금액을 다운을 했어요. 네, 아주 저렴하게 19,000원에 드립니다. 센치 재볼게요. 가로가 10cm 나오네요. 네, 세로가 11cm 나옵니다. 11cm요. 한번 요 아이는 36번입니다. 다음 종이컵 한번 넣어볼게요. 크기 한번 요 정도 나오네요. 옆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네, 이 정도 크기 나와요. 36번이고요. 토분이라 겉면이 아주 까칠까칠합니다. 네, 숨쉬는 화분. 다음 37번입니다. 37번. 요 아이도 네, 금액은 19,000원입니다. 다음 38번입니다. 38번 요 아이도 위쪽이 살짝 예, 요렇게 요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38번의 금액은 네, 요 아이도 19,000원입니다. 발 이렇게 되어 있죠. 안쪽. 네. 다음 39번입니다. 39번 요런 화분이에요. 다음 40번입니다. 40번 앞에 그림 잘 봐주세요. 그렇습니다. 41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쪽. 다음 42번입니다. 이렇게 안쪽.
네. 42번까지 봤고요. 네, 다음은 43번입니다. 43번 요 화분. 부엉인가요? 네, 그 불을 상징한다는 <laughs> 부엉이네요. 이렇게 아주 고풍스러운 이런 느낌. 위쪽은 이런 형태예요. 이런. 네. 개당 가격 5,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요. 화분이 무겁지 않고 가벼운 화분인 것 같아요. 무거운 거 싫어하시면 저렴하면서도 이런 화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종이컵 한번 넣어볼게요. 공간 한 요 정도 나오네요. 네, 센치 재볼게요. 또 한 약 10cm 정도 나오죠? 네, 10cm. 네, 세로입니다. 11.5cm 나옵니다. 여기 43번에 요런 꽃무늬가 있어요. 요런 꽃무늬가 있는 요런 색감의 화분도 있으니까 43번에 어떤 색깔이라고 주문 주면 더욱더 빨리 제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요런 좀 연한 색감이죠. 43번은 조금 이렇게 진했고, 여기 보면 이 아이는 조금 색깔이 연해요. 요런 아이도 있어요. 발 이렇게 두고 보셔도 됩니다. 네, 다음 44번입니다. 44번 이 아이 이제 컬러풀하게 색상이 이렇게 입혀져서 나왔네요. 44번이고요. 금액은 25,000원입니다. 저번에 제가 이렇게 원형을 소개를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타원형입니다. 타원형이고 위쪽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두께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44번의 금액은 25,000원입니다. 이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는 약 17.5cm 나옵니다. 세로는 11cm 나옵니다. <laughs> 너무 귀엽네요. 발이고요. 네, 이렇게 밑에 색감은 44번에 요런 색감도 있습니다. 여기 연두빛과 이렇게 초록빛감이 들어가 있는 요 아이, 네, 이렇게 세트로 해도 이쁘겠죠? 네, 개당 가격 25,000원입니다. 네, 다음 갈게요. 45번입니다. 45번 요 화분. <laughs> 네, 오랜만에 또 소개를 다시 시킵니다. 가로가 16.5cm, 세로가 17.5cm인 화분입니다. 45번의 금액은 60,000원입니다. 앞에 꽃이 활짝 큼지막하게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고 옆에 보면 잎이 있고 밑에 이렇게 내려와 있는 화분.
위쪽이 넓은 편이에요. 공간. 아래쪽 발도 좀 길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화분 안에 종이컵 한번 넣어볼게요. 금액은 60,000원입니다. 아주 넓죠? 네, 옆에 둘게요. 크기 종이컵 비교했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다음 46번입니다. 46번 이 아이 계단 가격 3,000원입니다. 네, 아주 귀엽네요. 가로 재볼게요. 가로가 9.5cm 나옵니다. 네, 세로는 8.5cm 나옵니다. 네, 종이컵 넣었습니다. 이렇게 뭐 옆에 둬볼게요. 옆에 두면 이 정도 나오네요. 네, 색감은 요 아이랑 요런 색깔도 있고요. 요 색깔, 또 이런 색깔, 요런 색깔. 네, 46번에 어떤 색상 이렇게 말해주시면 제가 주문을 빨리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네, 16번이고요. 안쪽 발. 아주 깔끔하면서도 귀여운 형태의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색상별로 있으니까 주문 주세요. 네, 다음입니다. 네, 47번입니다. 47번 가로가 9cm, 세로가 18cm인 화분입니다. 금액은 13,000원입니다. 안쪽 발. 이 화분은 살짝 롱하죠. 18cm니까 좀 롱하고요. 이렇게 투톤의 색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종이컵 놔볼게요. 네, 이 정도 나옵니다. 금액은 13,000원입니다. 네, 48번입니다. 48번은 금액은 9,000원입니다. 아주 도톰하고 약간 투박한 느낌이 있습니다. 가로 재볼게요. 한 12cm 정도 나옵니다. 12cm 가까이 나오고요. 네, 세로는 14.5cm, 네, 14.5cm 나옵니다. 옆에 종이컵 또 올게요. 이런 화분. 네, 48번입니다. 요렇게 위쪽이 약간 투박하면서도 요런 고풍스러운 화분이에요. 아주 자연스럽죠. 네, 요렇게 발도 아주 튼튼해 보이네요. 네. 요 화분도 심어 놓으면 분위기 있는 화분. 48번에 9,000원입니다. 네, 49번입니다. 49번 짜자잔. 오늘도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 아이 행복해. <laughs> 오늘 빗소리가 너무 좋다. <laughs> 하하, 재밌어. <laughs> 이렇게 또 아이들이 나와줬어요. 오늘 색감 전에는 초록 색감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요런 색감, 약간 주황색, 갈색, 검정색 계열이 이렇게 좀 섞여 있는 톤인 것 같아요. 발 쪽이고요. 네. 토 화분도 <laughs> 늘 말씀드리지만 귀여워요. 네, 깜찍하죠. 안쪽. 네, 무게감이 좀 있고 크기도 아주 넉넉해요. 제가 한번 종이컵 넣을게요. 요 정도 크기가 나와요. 옆에 한번 더 볼게요. 요 정도 이렇게 네, 나오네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6cm 나옵니다. 세로가 약 13.5cm에서 14cm 정도 나옵니다. 49번이었습니다. 다음 15번입니다. 아, 50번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50번입니다. 가로가 11cm고요. 세로가 17cm인 화분입니다. 네, 금액은 50번에 2만원입니다. 이렇게 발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유약이 오늘은 비가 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안이 비닐하우스로 되어 있는데 빗소리가 <laughs> 좀 들릴 거예요. 이렇게 50번. 네, 옆에 종이컵 놓을게요. 짜자잔, 요 정도 나옵니다. 50번의 금액은 2만원입니다. 51번입니다. 이 화분은 아주 좀 크죠? 크고 아주 멋스럽고 아주 독특한 화분이에요. 네, 51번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네, 센치 재볼게요. 가로가 여기 외경 길이를 재겠습니다. 한 24cm 나옵니다. 24cm요. 그리고 세로가 약 17cm에서 17.5cm 네, 정도 나오네요. 이게 발도 아주 독특하죠. 네. 화분이 아주 멋스럽고 옆에는 요런 형태의 화분이에요. 화분이 좀 큰 편이에요. 안쪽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종이컵을 옆에 둘게요. 두면 짜자잔. 네, 요 정도로 크게 나오네요. 네, 다음 52번입니다. 52번. 네, 이 아이 개당 가격 14,000원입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네, 12cm입니다. 세로가 16.5cm입니다. 52번에 금액은 14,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색감, 유약, 예, 여기 두 컬러, 세 컬러, 네 컬러 정도 들어가 있을까요? 네, 이렇게 붉은색 계열의 아이 52번, 52번에 요런 색감도 있어요. 겨자색이죠. 머스터드색이라 해야 될까요? 요런 아이도 함께 있어요. 발.
이렇게 세트로 둬도 아주 이쁘겠어요. 그죠? 네. <laughs> 아직 개당 가격 있고요. 14,000원입니다. 네, 다음 53번입니다. 네, 요 화분 부부토기 그 화분인데요. 여기 바깥쪽 색감, 아래쪽. 네, 아주 정성스럽게 만든 화분. 여기 안쪽이 엄청 커요. 53번이고요. 제가 종이컵 한번 넣어볼게요. 종이컵 보이나요? 금액은 30,000원. 네. 외경 길이 재볼게요. 한 19.5cm 나옵니다. 네, 세로는요 14.5cm 나옵니다. 14.5cm. 네, 이렇게 했어요. 다음 54번입니다. 54번. 요 아이도 전에 한번 소개를 했던 아이인데 요 화분도 아주 반응이 좋았습니다. 54번에 금액은 38,000원입니다. 자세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안쪽. 네, 사각인데 살짝 길죠. 요 아이는 특별히 나무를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둔 형태의 화분이에요. 이게 포인트예요. 네, 요 화분의 포인트. 네, 가로가 12cm고요. 세로가 20cm 되네요. 세로가 20cm. 54번의 색감 요 아이, 또 요 아이는 55번으로 칭할게요. 55번에 38,000원입니다. 색감 요런 아이도 있어요. 네, 세트로도 아주 괜찮겠죠? 네, 이렇게 두 개 볼게요. 네, 다음입니다. 네, 56번입니다. 56번은 <laughs> 요 집 모양 화분 앞에 이렇게 집이 있어요. 옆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발. 56번에 금액은 43,000원입니다. 이렇게 발쪽. 이 화분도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쁘겠죠. 전에 방송을 했었는데 이 아이도 반응들이 정말 좋았어요. 센치는 14cm입니다. 세로는 16cm입니다. 다음 57번입니다. 이 화분은 금액은 35,000원이네요. 아우, 저렴해요. 크기가 꽤 큰데 말이죠. 네, 요 정도 크기. 네, 보이나요? 센치 재볼게요. 네, 가로가 거의 20cm, 20.5cm 나오고요. 세로가 19cm, 19.5cm 정도 나옵니다. 57번의 금액은 35,000원입니다. 안쪽은 이렇게 이런 화분. 색감이 아주 정갈하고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확 나죠. 이런 형태의 화분이에요. 화분 크기도 상당히 크거든요. 제가 옆에 종이컵 놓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요 정도. 네, 나옵니다. 다음 58번입니다. 58번 이 아이는 금액은 8,000원입니다. 아이, 동그스름한 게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발도 귀엽네요. 발도 아주 독특한 귀엽게 생겼고요. 네, 안쪽입니다. 58번에 8,000원입니다. 센치 재볼게요. 여기는 내경을 재겠습니다. 네, 11cm 가량 나옵니다. 11cm. 그리고 가로가 한 12.5cm 나오네요. 화분 있습니다. 마지막 59번입니다. 요 화분도 <laughs> 네, 아주 사랑을 많이 받는 화분, 유유 화분이죠. 앞에 이렇게 보석이 다 이렇게 있어요. 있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집이 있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하나 숨어 있었네요. 발이고요. 네, 안쪽입니다. 위쪽은 아주 넓어요. 넓고 둥글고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살짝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의 화분입니다. 요 아이 금액은 네, 5만원입니다. 가로가 16cm, 세로가 15cm인 화분이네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떻게 보셨는지요? 네, 감동맘 늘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네, 감동맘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